어, 빨리 내리십시오. 빨리 내리십시오. 야. 아, 잠깐만. 아.
네, 어, 오늘 뭐 촬영은 잡힌 거 없던데요?
아니, 당연히 없지. 촬영, 야, 이렇게, 뭐, 저, 어휴, 추운데 촬영하면 안 되지.
네. 그럼 지금 뭐 하러 가는 거예요? 아침 일찍부터.
우리한테 아주 중요한 일이야. 최강 한파에. 오늘같이 영하 10도에 있잖아. 왠지 오늘은 만날 수 있어.
누구를요?
아, 있어, 있어. 돈 주고도 못 만나고, 돈이 있어도 못 만나.
네. 돈이 있어도 못 만나요.
어.
되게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.
아, 어, 미치겠어.
근데 저는 왜 일찍 나오라고 하셨어요? 저도 뭐 가야 되나요?
어, 당연히 있어야지. 소니 스토어라고 알아? 강남에?
예, 알죠, 알죠.
사람을 만나는 건 아니고, 새로 오신 분이 있어.
사람이 아닌 새로 오신 분.
어, 소니 알파 A7S3라고 카메라를 영접하러 가야 돼.
네. 회사 수익이 없는 상황인데 또 새로 영입하시는 건가요?
야,
왜 사시는 거예요? 저는 이해를.
네 돈을.
신문물은 계속 받아들여야지. 안 그러면 도태돼. 예전에 우리 강남에 있을 때 회사에 장비 엄청 많았잖아.
그때도 힘들어가지고 장비 팔아가지고 우리 저기 마포로 이사 온 거 아니야.
그때 다 파셔놓고 왜 또 지금 사시는 거예요?
응, 응.
네.
장비병이라는 게 있어. 뭔가 부족한 것 같고, 나 뭔가 더 채우고 싶고. 카메라 회사들이 매년 요만큼씩 업그레이드를 한단 말이야.
네, 네.
아, 그러면 그게 미- 내가 오늘 세 번째 가는데 아직도 못 샀어.
네.
근데 어때? 기가 막히지? 야, 근데 10시 9분이다. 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. 어, 빨리 내리십시오.
아, 예.
빨리 내려서 줄을 서고 만나야 될 거야.
뭐 오늘 지금 현재 시간은 10시 43분. 말씀하신 거로는 11시쯤에 문을 연다고 하시네요. 오늘은 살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
한 대 들어오면은 많이 들어오겠죠.
아,
어디서 오셨어요?
아, 저는 사무실 여기 논현역 쪽에.
아, 그러시구나. 아, 꼭 사야 되네. 딱 사가지고 기분 좋게 저기 버거킹 가가지고 2X large 버거를 하나.
다이어트 너무 견제 안 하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오늘은 역시 한파라 줄 서 있는 사람이 없네. 오늘은 왠지 어 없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영하 10도에 한파에 이렇게 만나기 어려운 카메라가 어디 있어?
아니 없어요. 돈이 있어도 사기가 힘드네요.
예. 네?
돈이 없어요? 네네네. 우리 다 줄 이따가 제가 다 돌려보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오늘 없어요?
네, 오늘
아, 줄을 한번 섰었군요.
아, 그랬구나. 어쩐지.
아, 다음에 봬요.
네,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예, 예, 아, 아, 잠깐만.
네.
아, 줄, 줄, 줄을 벌써 다 섰대요. 아, 이게 말이 됩니까? 네?
이 날씨에도 그럼 줄 선 거네요.
예. 아, 햄버거나 먹고 가시죠. 오늘도 허탕. 아, 이거. 밥만 먹고 말이야. 이 주차비도 내고 말이야. 이, 이 소니 나쁜 새 회사 복합만 주면은 혼자서 구해올 수 있겠지?
런.
앞으로 여기로 출근해. 화이팅! 민우는 살 수 있어! 화이팅! 민우는 살 수 있어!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.
회사를 위해서, 개인을 위해서가 아니잖아.
네, 그죠.
음, 그래서 기분은 찝찝하다. 이상, 화이팅!